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불교방송 유튜브 채널 허진의 Aniland의 마음텃밭 가꾸기 코너입니다. 거해스님 편역본 법구경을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많은 불자님들과 마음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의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가 오고 난 후라 그런지 이제는 덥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겠네요. 자연은 정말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리적으로 돌아가기도 하고요. 그런데 왜 인간의 삶의 질은 이솝이 살던 시절이나 부처님 살던 시절과 현재와 바뀐 게 없을까요? 바뀐 부분은 걸어 다니던 것이 말과 마차를 타고 다니던 것이 자동차와 비행기로 타고 다니는 과학적인 면은 눈부시게 발전하였는데 인간의 정신적인 삶의 질적 삶의 방식은 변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의 법문은 아나타삔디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불교방송 유튜브 채널 허진의 Aniland의 마음 텃밭 가꾸기 코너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나타삔디카는 황금 5,500만 냥을 들여서 유명한 제따와나 수도원을 지어 부처님께 헌납한 사와티의 부호였다. 그는 널리 베푸는 것을 좋아했고 부처님께 아주 헌신적이었으며 담마를 열심히 수행하는 훌륭한 제자이기도 했다. 그는 매일 세 차례씩 제따와나 수도원을 찾아와 부처님께 공경 예배를 올리곤 했다. 그는 아침에는 잘순 쌀죽을 가지고 와 부처님께 올렸고 점심때는 그날에 알맞는 음식을 준비하여 부처님께 공양했으며 저녁 때는 꽃이나 향수 등을 가지고 와서 부처님께 올리고 설법을 들었다. 그는 단 한 번이라도 빈손으로 수도원에 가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그는 이같이 오랜 세월을 두고 보시를 했기 때문에 마침내 가난해지고 말았다. 그렇지만 그는 수행의 경지가 소타파티 팔라에 이른 사람이었으므로 부처님과 담마에 대한 신심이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가난해진 다음에도 여전히 매일 부처님을 찾아뵙고 있었는데 이제는 가지고 갈 물건이 없었다. 그래서 그는 생각다 못해 자기 논에서 흙을 파 가지고 가서 수도원의 꽃나무 주변에 쏟아놓고 오는 등 보시에 아주 철저했다. 어느 때 그의 사정을 아주 딱하게 여긴 그의 집문을 지키는 신전이 아나타삔디카 앞에 나타나 이렇게 말했다.
저는 당신의 집문을 지키는 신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당신의 재산을 모두 사마나 고따마에게 바쳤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장래를 생각하지 않았으며 이제 아주 가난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고따마 수행자에게 보시하지 마시고 당신의 장래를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다시 부자가 되십시오.
이런 말을 들은 아나타빈디카는 버릇없는 소리를 함부로 한다고 크게 꾸짖고 그를 아예 내쫓아버렸다. 아나타빈디카는 이미 소타파티의 경지에 이른 성자였고 또 그 가족들도 성자였다. 그래서 신장으로서는 그들의 성스러운 힘에 대항할 수 없었다. 그리하여 신장은 결국 그가 살던 곳에서 떠나갈 수밖에는 없는 형편이 되었다. 아나타빈디카의 집에서 쫓겨난 신장은 막상 갈 곳이 없었다. 그래서 그는 석가천왕에게 가서 자기 사정을 하소연했다. 그러자 석가천왕이 말했다.
너는 먼저 아나타빈디카를 위해 좋은 일을 하도록 하여라. 그런 다음 용서를 빌면 될 것이다.
그러나 신장은 석가천왕에게
내가 무슨 방법으로 주인을 위해 좋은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자 석가천왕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다.
아나타빈디카는 어느 때 1800만 냥의 황금을 어느 장사꾼에게 빌려준 일이 있었다. 그런데 그 장사꾼은 아직 그것을 아나타빈디카에게 돌려주지 않고 있다. 그것을 네가 받아다가 돌려주어라. 그리고 아나타빈디카의 조상이 또 다른 1800만 냥을 묻어둔 일이 있었는데 그 황금은 홍수에 떠내려가서 지금은 어느 브라흐만에게 가 있으며 또한 주인이 없는 재산으로 황금 1800만 냥이 바닷속에 있으니 네가 네 신통력으로 그것들을 모두 찾아서 아나타빈디카의 창고에 가득 채워놓도록 해라. 네가 그같이 해놓고 용서를 빌면 용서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마침내 신장은 이 일을 다 처리했고 아나타빈디카는 다시 억만장자가 되었다. 문지기인 신장은 자기 주인에게 석가천왕의 충고를 받고 자기가 이같이 재산을 찾아드린 것이라고 사실을 고했다. 그러자 아나타빈디카는 놀라 그 신장을 데리고 부처님께 가서 인사를 올렸다. 이에 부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설법하시었다.
악한 사람도 그 악의 과보인 고통을 오래 겪지 않는 경우가 있느니라. 그리고 착한 사람도 그 선의 과보인 행복을 오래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느니라. 그렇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현상일 뿐 시간이 지나면서 그 과보는 어김없이 나타나고 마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게송 두 편을 읊으시었다.
설사 악한 자라 하더라도 아직 악행의 과보가 나타나지 않아 행복을 누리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악업의 결과가 나타날 때 그는 엄청난 고통을 당하리.
비록 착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아직 선행의 과보가 나타나지 않아 고통을 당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선업의 결과가 나타날 때 그는 크나큰 이익을 즐기리.
부처님의 설법 끝에 아나타삔디카의 집 대문을 지키던 신장은 소타빠띠 팔라를 성취하였다. 지혜로운 수행자로 산다는 것은 정말 어렵네요. 아직 저는 그 정도 수준이 못 되어서 그런지 전생에 빚을 많이 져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직까지는 내 가족이 우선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